참깨빵 위에 순쇠구이 두 장, 특별한 소스, 양상추, 치즈, 피클, 양파까지 빠라빠빠빰. 이게 바로 빅맥송입니다. 제가 만약에 음, 구독자가 백 명이 되면 얼공을 하겠습니다. 네, 그렇다고요. 네, 제가 영상 찍는 이유는 저거 말하는 건데 한 판 해야죠. 네, 첫 번째 영상은 제가 실수로 말 안 했고요. 네, 소리 최대 올리면 될 거예요. 그럼 뭐, 영, 소리가 조금 들릴지도. 아, 저, 저는 뭐야? 벌써. 네, 캐리를 못했군요. 어. 이거 캐리 할까요? 뭐야, 이거? 음, 기절? 음, 제발요. 아, 네. 제가 뭐 고수가 아니고 제발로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 이런. 아, 그 제가 소리 크게 말할까 안 할까 그 댓글로 좀 해주세요. 왜냐면 제가 집 하는 건데 어머니랑 아빠는 제가 하는 거 몰라가지고 잘 살까요? 안 되죠? 정지 먹을 것 같아요, 왠지. 아, 제가 게임할 때는 말이 없는 편이라서 그래도 구독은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.
제 채널은 뭐 욕 같은 거 하나도 안 할게요. 왓센즈 구독 많이 해주세요. Oh my. 그건 안 할게요. 그건 안 할게요. Oh my god, 김치. 안녕하세요, 나천재입니다. 화나네요. 네. 아, 오늘은 뭐 일 퀘스트 다 하고 끝내죠. 아, 말하니까 좀 긴장됐네요. 네. 아, 이거 뭔지 그냥 <laughs> 네. 제가 실수 눌러가지고 녹화본이 좀 안 됐네요. 죄송합니다. 안 돼. 오케이, 기절. 왜 이렇게 잘해, 다이너. 뭐 나쁜 채널이 아니니까 제발로 구독을 많이 많이. 안 돼! 받아요. 안 돼요! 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살았다. 난 아니고. 오케이. 내가 넣. 오케이. 이겼습니다. 이겼어요, 제가. 네. 오 분 됐네요. 네. 지루하지 않을 것 같네요. 좀 편집을 잘 못해가지고 편집을 못해요. 그래서 자막을 못 넣어도 그래도 많이 해주세요, 구독을. 이런. 아, 그래도 아, 그렇, 그 편집 못한다고 자막 못 넣는다고 싫어로는 하지 말아주세요. 악플하면 저 너무 저 진짜 죽고 싶어요. 그러면 네, 캐리해볼게요. 캐리를, 캐리를, 캐리 못할게요. 네. 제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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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로 살고 싶은데. 살았습니다. 다행히 가젯 덕분에. 뭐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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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는, 네. 저를 좀 많이 알 수 있을 거예요. 왜냐면 근처에 형아가 좀 살아서 설마 안 보겠죠, 저를. 보겠어요, 형아가. 아, 네. 캐리하는 것만 보여드릴까요? 다음에는 제가 캐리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. 영상 엄청 없나? 음, 뭐 그냥 뭐 평소답게? 네, 그럴게요. 왜 이렇게 안 와? 지길 같은데 할 뻔했지만 이길 것 같기도 하고. 못다 이겼습니다. 이겼어요. 이겼어요. 이겼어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. 안녕히 잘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